오, 야, 요거는 뭐야? 이렇게 반원에 있네. A, B, C, D가. 근데 뭐라 하냐면, 밑줄. 직선의 개수. 뭐? 직선의 개수 구하래. 직선. 직선을 구하래. 직선. 직선? 그럼 뭐야? 이건, 이게 중요하죠? 어디서 보낼 거냐? 이, 자, A에서 시작하는 게 뭐야? 자, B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되지. 이게 참 좋습니다. 직선 세 개. 잖아. 에이이나 에이디나 똑같은 거니까. 그죠? 이디도 똑같은 거고. 자, B에서 보낼 수 있는 직선이 몇 가지, 그죠? 이미 여기 왔던 건 안 되죠? 직선 앞에 왔던 건 안 되잖아. 뒤로만 가잖아. 이렇게. 둘, 셋. 그죠? B에서 C, D, E. 자, 이제 C에서 갈까? C에서 뭐야? 앞으로는 못 가. 앞으로는 못 가. G, 쭉. 그죠? C에서 D, E 두 개. 그러면 E에서 가는 건 뭘까? 앞에서 못 가지. 근데 뭐, 뭐야? 열로 가고 싶은데, E로 가고 싶은데 아까 뭐야? A에서 간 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뭐로? E에는 갈 수가 없으니까 직선의 개수는 뭐야? 여덟 개 이러는 거지. 이건 좀 연습 좀 해야 될 거야, 아마.